And the winner, the Emmy for lead actor in a drama series goes to Lee j u n g j a e g 한 Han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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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n h a n k y o u so m u c h i n g u h e n g u h a n g Hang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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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배우 중에서는 정호연 원툴로 영어 인터뷰를 담당했기 때문에 더욱 의외인데요. 누구스 밴더 비기스트 할리우드 팬 오브 유어스. 리얼? 아, 예. 데피니틀리. 어, 위온 아웃 오브 더 데카리얼. 뭐를 했지? 어, 너무 재밌게 보셨고 아, 어, 폭력적인 한국말을 주로 사용한 이정재에게 멋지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한국말을 섞어 사용했다는 거에 대해 창피하다. 진짜 별로다. 등의 의견들도 쏟아졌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건 외국에서는 할리우드 배보다 클래스 있다. 겸손하고 자신감 넘치는 젠틀 카리스마다 등 이정재의 정반대의 리액션이 줄을 이뤘다는 것이죠. 아니 사람들이 느끼는 것이 똑같을 것인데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이란 말일까? 아무래도 이정재는 예전부터 품행이 단정하고 점잖은 것으로 한국인에게도 유명했는데요. 절대 면치기 한 번을 안 하는 점잖음, 상대방에 대한 예의, 배려심, 바로 이러한 성품이 리정재! 영어 인터뷰를 할 때도 드러났던 것이죠. 미 국의 인기 토크 쇼더 레이 쇼 에서 이정 재는 자신 뿐만아니라 대동 해준 통역사 를 점잖 게 먼저 소개 하는것은 물론 통역사 를 대동한 자리 에서도 잘하셨 나요. Uh, yeah. oh, sure. yeah, yeah. yeah, yeah. uh, 언제나 저랑 같이 한번 하시죠. 네 yeah. yeah, 없어. <laughs> 먼저 간단한 대화는 자신이 나서서 하는 등 상대방과의 대화를 소중히 하는 동방예의지국의 배우다운 매너를 보여주었고 미국 대중들이 오징어 게임 캐릭터가 아닌 이정재의 매력에 빠지게 된 것도 이때쯤이었죠. 그러던 중. DME, for lead actor in a drama Legion! Thank you so much. I'd like thank God above. Thank you to the Television Academy. Thank you to Netflix. And Director Huang for making realistic problem we all face come to life so creatively. on the screen with t g r e a t s c r i p t and amazing visuals. 대한민국에서 보고 계실 국민 여러분들과 친구 가족 그리고 소중한 저희 팬들과 이 기쁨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 한국말로 할 수도 있었지만 초대받은 자리에서 그 나라의 언어로 먼저 소감을 발표하는 배려심. 남을 먼저 치켜세울수록 내가 높아진다. I truly hope s k i d Game won't be the last non-English series to be here to be here at the a m y s This won't be my last M either. <laughs> 너와 내가 함께 이기는 윈윈 전략의 역설. 한국인의 매력, 긍정적인 방향으로 앞으로도 뻗쳐나가기를. treat other people the way you would treat them as if they are ourselves living another life and by doing that we can eliminate like 99% of the problems in the world 배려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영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온라인 클래스를 확인해 보세요. 언어 습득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셋이 가지는 효과를 꼭 누려 보시기 바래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be back with t e season 2. Thank you.